여러분이 문화예술위원회가 무엇인지 살펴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네, 구글에 문화예술위원회를 검색해 주시면 돼요. 정말 너무 간단하죠? 그럼 제가 직접 문화예술위원회 사이트에 들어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고 저희에게 강연을 진행해 주실 정병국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님은 여기서 어떤 업무를 맡고 계신지 함께 보겠습니다. 사이트에 딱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아르코 통합 플랫폼 그리고 아르코 소개로 나뉘어지는데요. 여기서 아르코 소개 노란색 플랫폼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갔더니 이렇게 한국문화예술위원회라고 표시가 되며 여러 가지 사업과 전시, 행사, 공연, 교육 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문화예술위원회는 다양한 전시와 행사, 공연을 지원하고 예술가들을 후원하는 단체인데요. 그러면 저희에게 강연을 진행해 주실 위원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로 정병국 위원장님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네요. 네, 서울대 통일평화연구원 책임연구원을 맡으셨고, 국회 문화체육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그리고 제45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국회의원까지 여러 가지 역할을 해주셨던 저희의 GG 멘토 정병국 위원장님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사이트에 접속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접속하시면 다양한 정보 만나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처음에 노란색 플랫폼으로 들어갔었는데요. 이번에는 요 남색 플랫폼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조금 더 아티스트들을 후원하는 직접적인 정책을 만나볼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지금 여기 접속해 있는 친구들도 추후에 요 시스템을 잘 사용할 거라 생각하는데 혹시 청년문화예술 패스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2005년생한테는 작년에 그리고 2006년생한테는 올해 큰 인기를 끌었던 사업인데요. 최대 15만 원까지 공연과 전시 관람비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청년문화예술위원회는 여러 가지 인물을 후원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예술인을 후원하며 한국 문화예술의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예술인들을 홈페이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정병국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님은 저희 다다음 주에 진행될 행사에서 22일 화요일에 강연을 진행해 주실 예정이니까요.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 대한 많은 관심과 저희 GG 멘토 정병국 의장님에 대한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 접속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요 링크를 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혹시 문화와 예술에 대한 관심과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댓글을 쓰실 때는 저희 2차 서머스쿨 지원자를 결정하기 위한 기준으로 반드시 자신의 간단한 자기소개가 포함되어야 한다라는 기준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이 댓글을 쓰실 때는 반드시 나는 어느 학교의 누구이고 이런 점이 궁금합니다 라고 써주셔야지 저희가 누가 질문을 썼구나가 확인이 되고 그를 바탕으로 서머스쿨의 지원자 결정에 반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자기소개를 함께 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보내드린 링크로 다양한 질문을 남겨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정병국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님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였는데요.